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단어 공부를 함께하는 김보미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입고 있는 옷이 어떤가요? 예쁜가요? 이 옷은 텔레비전 광고를 보고 샀어요. 선생님은 텔레비전 광고를 보고 옷을 사요. 그렇다면 광고란 무엇일까요? 맞아요. 광고란 어떤 내용이나 상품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본 광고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신발, 옷, 음식, 학원, 게임. 다양한 종류의 광고가 있어요. 그럼 교재에 있는 광고를 한번 살펴볼까요? 교재 이십일 쪽입니다. 문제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광고에서 비판적으로 수용해야 할 문구에 동그라미 표하시오. 어려운 단어들이 보이죠? 다음 광고라고 했으니까 아래에 있는 그림들은 물건을 팔기 위해 물건의 정보를 알려주는 안내문 같은 것이에요. 무엇에 관한 광고일까요? 맞아요. 연필 광고인 것 같죠? 첫 번째 광고부터 볼까요? 참 좋은 쓱쓱 연필, 세계 최고의 연필입니다. 세계 최고의 연필이래요. 세계 최고니까 이것보다 더 좋은 연필은? 네, 이것보다 더 좋은 연필은 없을 거예요. 두 번째 광고를 볼게요. 참 좋은 흑연으로 만듭니다. 절대로 부러지지 않는 연필심. 흑연은 연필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예요. 여기 까만 연필심 부분, 이 부분은 흑연으로 만들고 그 흑연을 감싸고 있는 이 부분은 나무로 만들어요. 이 연필의 연필심은 좋은 흑연으로 만들어서 절대 부러지지 않는데요. 그런데 절대로 부러지지 않는 연필심이 있을까요? 우리는 광고를 볼 때 그냥 보면 안 됩니다. 물건을 팔기 위해 거짓말을 하지 않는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내용을 전달하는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이런 것을 비판적 수용이라고 해요. 문제를 다시 볼까요? 다음 광고에서 비판적으로 수용해야 할 문구래요.
문구는 광고에서 사용된 문장이나 단어 같은 것들을 말합니다. 비판적 수용? 조금 어려운 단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배워볼 단어입니다. 이 비판적 수용은 비판이라는 단어와 수용이라는 단어를 함께 알아보아야 합니다. 그럼 비판과 수용의 의미를 알아봅시다. 우선 비판이란 옳고 그름, 맞고 틀린 것을 판단, 알아내는 것이에요. 그리고 수용은 어떠한 것을 받아들이는 것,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내 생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비판적 수용이 됩니다. 그럼 비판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이고 수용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니까 비판적 수용이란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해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의미가 조금 어렵죠? 그럼 이것을 여러분 나라의 말로 찾아서 읽어보세요. 비판과 수용이라는 단어를 잘 이해했나요? 광고를 볼 때는 이 비판적 수용이 필요해요. 그럼 광고를 볼 때 거짓말을 하는지 진실되고 옳은 것인지 봐야 한다는 거겠죠? 어떤 것들을 살펴봐야 하는지 예시를 보면서 생각해 볼게요. 광고를 읽을 때는 이런 것들을 봐야 합니다. 첫 번째, 거짓말은 없는지 봐야 해요. 절대 구겨지거나 찢어지지 않는 옷이 있어요. 옷은 대부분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금방 구겨지고 어, 찢어지게 되죠. 그런데 절대 찢어지지 않는다 라고 했으니까 거짓된 표현이 되겠죠. 두 번째, 너무 부풀려서 크게 말하는 것, 과장된 표현이 없는지 봐야 해요. 이 우유를 한 달 마셨더니 키가 십 센티미터나 자랐대요. 한 달에 십 센티미터가 자라는 것이 가능할까요? 가능하다고 해도 우유를 마셔서 한 달에 십 센티미터가 크기는 어렵겠죠? 과장된 광고예요. 세 번째는 은어, 비속어가 사용되었는지 봐야 합니다. 비속어는 욕 같은 나쁜 말을 말하는 것이고 은어는 특정한 집단에서만 사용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요즘 여러분이 많이 사용하는 잼민, 초딩, 중딩, 어쩔티비 같은 말이 있죠? 이런 말들을 말해요. 그럼 예시를 볼까요? 초딩, 중딩도 좋아하는 운동화를 득템하세요.
여기 초딩, 중딩, 득템이라는 단어는 젊은 사람들, 여러분과 같은 청소년들은 많이 사용하지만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같은 어른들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광고에 이러한 단어들이 쓰였는지도 잘 봐야 해요. 그래서 광고를 볼 때 이러한 표현들이 사용되었는지 잘 살펴보고 판단해서 수용해야 합니다. 다시 문제를 볼게요. 비판적으로 수용해야 하는 문구에 동그라미 하라고 했어요. 세계 최고의 연필입니다. 라는 문장은 세계에서 최고, 가장 좋은 연필, 이 연필보다 좋은 연필은 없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맞아요. 너무 크게 부풀려진 과장된 광고입니다. 그러니까 비판적으로 수용할 필요가 있겠죠. 동그라미예요. 두 번째, 절대로 부러지지 않는 연필심. 연필심이 절대로 부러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연필 한 번도 부러지지 않고 끝까지 사용해 본 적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광고는 과장되고 거짓된 광고예요. 동그라미를 해야겠죠? 자, 이렇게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광고를 볼 때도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정보를 주고 있는지 잘 생각해야겠죠? 그래야 우리는 제대로 된 좋은 물건도 살 수 있고요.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단어로 다시 만나봐요.